할렐루야, 반갑습니다. 먼저 세계로 교회 십일 주년 하나님께 감사 축제 예배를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. 그리고 또한 이렇게 바쁘신 중에 이렇게, 어, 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렇게 염려해 주신 분들, 얼마나 바쁘신데도 이곳에 찾아주신 분들 참으로, 어, 감사를 대신 올립니다. 어, 오늘 하나님께서 어떻게 제가 격려사로 많은 위로와 소망과 희망을 줄 수 있겠습니까? 에, 기도하면서, 에, 왔습니다마는 우리 목사님 말씀하시다시피, 네 목사님, 얼마나 이 하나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고난이 많은지 몰라요. 방해가 많고.
감사.
예, 그렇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십일 주년으로 감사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것은 그마침 말씀에 서 있어야 됩니다. 믿음의 말씀에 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참으로 이렇게 격려를 드리고 축하를 드리는 바입니다. 가만히 생각하면서 하나님 어떻게 하면 더 앞으로 하나님께 인정받고 더 부흥되고 많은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교회가 될까요? 이제 묵상하면서 왔는데요. 그 말씀을 주시네요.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보면 제자들이 하도 궁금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 일을 잘 할 수 있을까요? 물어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일은 뭐 대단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. 할렐루야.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십일 년 동안 이렇게 해온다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니에요. 예수님을 잘 믿으면 믿을수록 저항이 많이 와요. 시험이 많이 와요. 그런데 그 제자들도 예수님을 잘 믿으려고 할 때마다 시험이 올 때 물어본 거예요. 어떻게 하면 하나님 일을 잘해서 내가 상급을 받고 많은 영혼을 주께로 인도할 수 있습니까? 그랬더니 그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는 것이다.
아멘.
그러면서 또 그렇게 말씀합니다. 예수님이 그러면 하나님 일을 잘하면 어떻게 됩니까? 또 물어보니까 하나님 일을 잘하면 항상 삶 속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다. 그렇게 말씀합니다.
아멘.
요한복음 육 장 구 절에 그러면서 그 현장을 보여주면서 저기 갈릴리 바다 건너편에 빈들에서 실제로 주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고 살면 이렇게 오병이어의 기적이 오천 명을 먹이는 축복이 있다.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어, 그렇게 말씀합니다. 하나님의 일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는데 그 진리의 말씀을 어떻게 잘 믿냐면 우리가 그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 알렉산드리아에 난 아볼로라는 사람이 나오죠. 거기 보면 성경에 능통하고 언변이 좋은데 세례 요한의 예수만 안대요. 그래서 브리실라 아굴라 바울 제자가 다시 데려다가 아볼로 선생님, 그 세례 요한의 예수만 알아가지고 어떻게 영혼을 진리 가운데 인도해서 구원받게 할 수 있겠습니까? 어떻게 하나님 일을 잘하게 할 수 있겠습니까? 그런데 그 아볼로라는 분은 박사 수준이거든요. 근데 평신도한테 배울 만한 것이 있으면 배우는 거예요. 할렐루야. 브리실라 아굴라한테 배우는 거예요. 박사급의 아볼로가, 성경에 능통한 자가, 어? 그렇게 일찍이 십자가의 도와 하나님의 도를 잘 아는데 세례 요한의 예수만 아는 거예요. 예, 율법의 예수만 안다 그 말이에요. 삼십삼 세까지 십자가에 죽어 돌아가신 그 예수만 안다 그 말이죠. 그 예수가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생명나무가 되신 그리스도 예수, 할렐루야. 부활 예수를 증거해야 되는데, 할렐루야. 그래서 성경의 로마서 칠 장은 어라 곤고하다, 이 사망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러잖아요. 그러면서 로마서 팔 장으로 넘어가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느니라. 할렐루야. 율법의 예수와 복음의 예수, 십자가의 세례 요한의 율법의 예수와 복음의 예수, 부활하신 예수, 할렐루야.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 교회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.
아멘.
그래서 영혼들을 잘 이렇게 양육하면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축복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. 그렇게 사역을 해오신 우리 세계로 교회 또 박건 목사님, 또 믿음으로 이렇게 많은 양떼를 잘 양육하신 주의 종들 또한 목사님들을 이렇게 해서 격려사를 드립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더 많은 미혹의 시대가 와서 참과 거짓이 구분이 안 되는 시대가 올수록 우리는 이 말씀에 서서 끝까지, 할렐루야, 주님이 재림할 때까지, 들림받을 때까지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. 반드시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책임질 줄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거로서 격려사를 마치겠습니다.